아쉬워요.
왜 아쉬워요?
공부하고 싶은데.
진짜요?
네. 집 가기 아쉬워. 아, 진짜 친구와 보고 싶은데 선생님도 보고 싶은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저 배가고 있습니다.
이번 방학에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뭐 기분이 어때요?
아쉽다고 해야 되나?
아쉽다고요?
네.
근데 이 친구는 빨리 가고 싶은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자.
자요?
게임. 미드.
게임 뭐 무슨 게임이에요?
롤.
롤이요?
배그.
배그? 공부는? 저희 자다가 일어난 것 같은데요. 여기 힘이 빠져 있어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
뭐 하고 있었어요?
잤어요.
잤어요?
네.
이제 방학 얼마 안 남았잖아요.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혹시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아요?
좋아. 많이 좋아. 많이 좋아. 나 많이 좋아. 미안하다.
나도 슬프지.
왜 슬퍼?
슬프고 좋아.
왜?
일단 뭐 친구들은 이제 집에 없으니. 일단 나 아니 내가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이제 방학 얼마 안 남았는데요. 기분이 어때요?
좋지.
좋아요? 왜 좋아요?
집에 가서 엄마 보야지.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이제 방학은 얼마 안 남았잖아요. 혹시 기분 어때요?
좋아.
기분 좋아요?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영접.
영접이요?
응.
영접 잘해요?
잘.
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네, 3층 친구방 가서요.
뭐 했어요?
놀러 가서요.
무슨 게임 했어요?
롤.
누구랑 했?
양푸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요?
운동장이요.
축구했어요?
네.
혹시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습니다.
좋습니까?
네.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게임을 해야죠.
게임이요? 무슨 게임이요?
롤이요, 롤.
롤이요?
네.
이 친구랑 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 친구 너무 못해요. 이 친구랑 안 해요.
기분이요?
네.
좋아요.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나?
네.
나도 몰라요.
몰라요?
한국어 몰라요.
한국어 선생님한테 묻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집에서 공부할 거예요?
아니.
공부 안 할 거예요?
아니.
우리 공부했어요.
공부했어요?
네, 공부했어요.
나 아니야.
맞아요.
나 아니야.
어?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분 좋지.
좋아요?
네, 좋아요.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놀아요.
재밌는 거 뭐 있어요?
<laughs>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응? 지금 그냥 뭐 끼면서 뭐 자유롭게 하는 physics?
Physics? Physics 뭐예요?
이런 거.
원리 기반 게임이요?
네.
방학 되면 집에 가서 뭐 할 거예요?
기숙사에서 먹을 수 없는 거 거기서 먹고.
혹시 무슨 공부 할 거예요?
한국말 공부해야 되지.
한국말이요?
네.
한국어 공부요?
네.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